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매출을 올려준 분으로. <laughs>
네, 매출을 올려주신 우리 남성 교육생에게 마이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사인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예, 정, 대통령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대통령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송통신직 최원영이라고 합니다.
네.
대통령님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 십 년 전에도 대통령님께 질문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성남시장 이 기로 재직하실 적에 저는 당시 서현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으로 대강당에서 이제 질문을 드렸었고, 그때 제가 이제 분당 수서간 고속화도로 덕계공원이 이제 착공 좀 그때 지연이 되는 거에 대한 사유를 여쭤봤었는데 친절하게 대답해 주셨던 기억이 새록새록합니다.
<laughs> 그래서 네. 아, 네네. 아, 네.
그리고 그 공원은 지금 잘 완공됐고 저도 음. 이제 시험에 합격해서 이 자리에 왔고, 네, 대통령님께서도 이제 대통령이라는 이 직책을 맡게 되신 것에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